원주가 다시 한번 밴드 음악으로 뜨겁게 달아오릅니다. 제2회 원주 전국 밴드 페스티벌이 오는 28일부터 이틀간 열립니다. 전국 밴드팀들이 관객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을 준비를 끝내고 개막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보도에 정동원 기자입니다.
락에서부터 팝, 재즈, 블루스, 일렉트로닉까지 다양한 장르의 음악과 개성 넘치는 퍼포먼스를 선보였던 원주 전국 밴드 페스티벌. 첫 대회인데도 전국에서 180여 팀이 출전할 만큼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전국에서 실력 있는 밴드들이 모여 열정을 선보이고 기량을 겨루는 원주 전국 밴드 페스티벌이 이달 말 막을 올립니다. 예선을 통과한 20팀 중 10팀은 오는 28일 본선을 통해 다음 날인 3월 1일 최종 무대인 결선에 오릅니다. 예선과 결선 모두 백운아트홀에서 진행됩니다. 신청 접수는 오는 7일까지 지원방송 홈페이지에서 참가 신청서를 내려받아 이메일로 제출하면 됩니다. 성별 관계없이 만 17세 이상으로 구성된 3인 이상 7인 이하 밴드면 누구나 참가할 수 있습니다. 시상은 모두 7개 팀을 선정해 팀당 500만 원에서부터 50만 원까지 상금과 상장을 수여합니다.
작년에 첫 해임에도 불구하고 전국에 있는 많은 젊은 밴드 음악인들이 신청을 해주셔서 아주 성황리에 끝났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대표 밴드 음악인들을 초청을 해서 더 신나고 에너지 넘치는.
결선 무대에선 대학가에서 공연을 시작해 국내 대표 밴드로 자리 잡은 크라잉넛과 체리필터가 축하 무대를 펼칩니다. G1 News 정동원입니다.